전한길이 지귀연을 지키자라고 하는데 지귀연의 <laughs> 마음이 어떤가? 전한길이 지키자라고 얘기하는 건 지귀연은 싫어할 것 같은데 좀 볼게요. 전한길이 요즘 전한길 그 주가가 똥값이 돼가지고 전한길이 나서는 거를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전한길이 지귀연을 지키겠다라는 거에 대해서 전한길은 어떻게 생각하나? 어떻게 생각하나요? 그다지 고맙지만은 않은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있잖아요. 전한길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달갑지 않아요. 지금. 달갑지는 않아요. 야, 너는 잠자코 있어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런데 전한길이 그렇게 떠드는 데에는 뒤에 있는 사람들이 있죠. 뒤에 있는 사람들. 그 뒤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서 전한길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저기 뭐야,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전한길 뒤에 있는 그 일종의 보수나 극우나 이쪽 연결고리가 있잖아요. 뭐 거기가 나에 대해서 신경 써주는 거에 대해서는 알겠는데 너는 입 다물어 같은 그런 마음일 거라고 봅니다. 그런 마음일 거라고 본다. 그렇게 보여지고, 공수처가 이 지귀연을 수사를 하기 시작을 했다고 그래요. 예전에 봤을 때는 아, 그때 운세가 생각이 안 나네. 지귀연이 그만둘지도 모르는 것처럼 나오긴 했었는데, 그죠? 그런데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이 보이긴 했어요. 어디 로펌을 가던 뭘 하던 자기 그 먹고 사는 거는 문제가 없는 듯이 보이긴 했었는데 한번 다시 볼게요. 공수처가 지귀연을 수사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귀연은 어떻게 될까? 공수처가 지귀연을 수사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될까? 그렇죠.
지귀연이 이 사람이 지금 봤을 때는 빠른 시일 내에 이 사람이 뭔가 엮여서 당하거나 이럴 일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런데 지금 자리에 있어서는 소드의 6번이 나왔습니다. 이미 배는 떠났어요. 공수처가 뭔가 수사를 시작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카드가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귀연 입장에서 봤을 때 있잖아요. 이 사람이 그 자기 그 자리, 지금 뭔가 재판하는 거 이런 거에 있어서도 좀 생각이 들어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내가 이거를 계속 가는 게 맞나, 좀 보직을 변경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자기가 계속 공격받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그런 지금 의욕도 저하돼 있고 앞으로의 상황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은 들어와 있다. 생각은 들어와 있지만 또 하나 무시할 수 없는 게 이 사람이 묘한 관종 심리가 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재판을 그만둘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생각을 좀 많이 할 겁니다. 이럴까 저럴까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 그 윤석열 재판을 저는 그래도 끝까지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더 커요. 제 입장에서 제가 생각할 때 그 사람의 어떤 심리나 어떤 캐릭터를 생각할 때. 같이 할까? 이거 이 사람도 끝까지 가져가는 데는 매우 문제점이 많아요. 공격을 계속 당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귀연이 수상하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밝혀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가을 정도 돼야 될 것 같이 보이기는 해요. 그리고 공수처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같지만 여러 사람이 얽혀 있어요. 여러 사람이. 여러 사람이 얽혀 있어서 지귀연 단독의 수사로만 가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같은 부분이 있어요. 얽혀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수처에서 수처에서 이렇게 할까?
좀 밝혀낼 것 같은데 어떤 관계성을? 이거 왜 이렇게 됐어? 관계성을 밝혀낼 것 같은데요? 밝혀는 내겠지만 이게 지귀연 단독이 아니라 지귀연이 어떤 그 네트워크가 있어요. 네트워크가. 거기에 대해서 풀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이거 연결돼 있는 사람이 좀 있어요. 그래서 공수처가 이거 가지고 가려면 가을 정도는 돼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